안녕 하세요. <laughs> 지금 어제 그 흥엔에서 쏨박, 그게 어제 그 흥엔에서 지금 하노이 왔거든요. 근데 그 환이라는 친구가 <laughs> 제가 이게 잘못 알고 있었습니다. 그 환이라는 친구가 매형이래요, 매형. 쏨박 누나의 남편. 네, 뭐 하여튼 환 그 친구 차 타고 하노이 왔는데 쌀국수 먹었고, 뭐 어제 그 제가 이제 오늘 내일이죠. 내일 2일날 한국에 들어가니까 뭐 가라오케를 가자고 그러고 뭐 그래서 그냥 너무 피곤하고 또 뭐 혼자 생각할 것도 있고 이래서 지금 이제 호텔에서 씻고 일어났는데 여기가 참 호텔이 그 별 3개짜리예요. 별 3개짜리인데 정말 볼 거 없어요. 미득에서 별 3개짜리 호텔하고는 이 비교할 바가 아닌데, 와, 이게 도시라 그런가 이게 딱 사이즈가 여기도 뭐 우리나라 조금 오래된 모텔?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근데 그걸 떠나서 이게 시설이 좀 너무 안 좋아요. 뭐 어차피 내일까지만 있을 거니까 뭐 크게 저거 신경 쓰지는 않는데, 제가 이 베트남 사람들이 음료수를 이 보시면 음료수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냉장고거든요. 이게 냉장고입니다. 이것도 베트남, 이게 뭐야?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. 여기 맥주, 음료수. 이게 보시면 그 음료수들이 대부분 그 과일이 들어간 음료수가 굉장히 많아요. 여기도 요것도 과일, 이게 뭐 석류에다가 무슨 퓨즈티라고 돼 있는데 하여튼 그거고, 이거는 이게 또 골 때립니다. 이게 저는 그냥 그림만 보고 먹었는데 이게 오렌지 주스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주스가 아니라 무슨 우유 같아요. 우유. 맛이 근데 좀 희한해요. 여기 사람들은 과일 주스를 즐겨 마셔요. 과일 주스 즐겨 마시고, 이게 참 여기 <laughs> 호텔이냐고. 아휴, 아무튼 뭐 오긴 왔는데, 그리고 요게 또 신기합니다. 이 담배 태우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한국에서 요 담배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그 찌는 담배 있죠, 왜? 네, 찌는 담배. 우리는 지금 요거 사면 딱 찌는 담배잖아요. 근데 여기는 이게 연초예요. 그냥 불 붙여서 피는 겁니다. 연초인데 이게 그 베트남 담배인가 봐요. 근데 이게 굉장히 그 겉 케이스가 상당히 고급집니다. 이게 고급진데 제가 어제 하나 피워봤는데 그래도 괜찮아요. 이게 지금 그 우리나라 담배하고 좀 비교를 해봐 드리면 이게 지금 우리나라 담배잖아요. 딱 요렇게 생겼어요. 요렇게 딱 요렇게 생겼습니다. 이게 참 희한해요. 희한한 담배예요, 이거. 근데 여기 사람들이 이걸 잘 태우지 않는 이유가 비싼 건가? 이게 지금 그 제가 베트남에서 한국에 갈 때 그냥 뭐 이렇게 주위 분들 선물하려고 그 뭐야 탕랑인지 당랑인지 그 담배를 좀 사가지고 가거든요. 그게 하나에 500원인가 그래요. 500원, 600원 해요. 담배가. 이 나라가 또 웃긴 게 <laughs> 담배가 그 가격을 자기들 마음대로 책정을 합니다. 담배 가격을. 우리나라 같으면 4,500원 딱 정해져 있거나 뭐 그렇잖아요. 근데 여기는 그렇지가 않아요. 담배 가격을 본인들이 책정을 해요. 뭐 쌀국수집에서 예를 들어 쌀국수 하나 먹고 담배를 한 갑 달라 그랬다. 그럼 나중에 계산해보면 600원이 돼 있거나 700원이 돼 있거나 그래요. 아, 여기 담배 가격 희한합니다. 요거 제가 또 기념으로 한국에 가져가려고 그랬는데 한번 뜯어서 보여드릴게요. 이게 담배가 참 제목이 뭔지 모르겠네. 이게 제가 베트남 말이 안 되다 보니까 저렇게 딱 뜯으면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이렇게 돼 있는데 뜯으면 이렇게 돼 있어요. 돼 있는데 자, 뜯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생겼습니다. 요게 딱 우리나라 그 찌는 담배 그 기계를 뭐라 그러더라? 하여튼 뭐 거기에 딱 들어간 딱 그 담배예요. 딱 그 사이즈예요. 근데 이게 그래서 제가 이거를 처음에 저를 하나 주길래 피워봤거든요. 근데 저는 이거 기계에다 넣는 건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이 친구들이 기계 살 돈이 없어서 그냥 이걸 그냥 피는가 보다 하고 봤어요. 봤는데 그게 아니라 기계에 넣는 게 아니라 그냥 태우는 겁니다. 그냥. 이게 제가 원래 이런 거 <laughs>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 한번 그냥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담배를 태우시는 분들도 있으니까. 어제는 몰랐는데 굉장히 우와. 와, 이거 굉장히 독한데?
아닌데? 그렇게 독하지도 않은데? 이것도 그렇게 돼 있네? 탕랑? 이걸 뭐라고 읽어야 돼? 아무튼 뭐 그렇게 돼 있는데 이것도? 아, 이게, 스페셜 에디션이랍니다. 참, 돈 버는 상술이 베트남이나 한국이나, 아, 이게 옛날 우리 할머니가 이걸 봤으면 그랬겠죠? 야마리 까진 새끼들이라고. <laughs> 야, 참 희한합니다. 담배 희한하고, 이게 참 이상하네. 왜 이렇게, 아. 그래, 저는 이거 길거리에 지나갈 때마다 가끔 가끔 봤어요, 이거 진열해 놓은 걸. 그래서 아, 여기 사람들도 이제 건강 생각해서 찌는 담배 피는구나. 뭐 사실 찌는 담배도 뭐 그렇게 좋진 않잖아요. 근데 그런가 보다 했는데, 아, 이게 그냥 태우는 거네요. 뭐 골 때립니다. 아무튼 뭐 이거 태워봤으니까 오늘 일정은 이제 내일 한국에 들어가니까 내일 12시 비행기예요. 12시 비행기라 한국에 들어가니까 아휴, 또 제 일상으로 돌아가야죠. 돌아가서 이제 그 카메라, 뭐 이 영상 촬영할 수 있는 장비들 맞추고 훈련 장비도 좀 맞추고 그래서 다시 들어와야죠. 다시 들어오고 이게 참 정착하기가, 저 같은 경우는 정착하기가 조금 그래도 다른 분들보다는 뭐 다른 분들도 뭐 물론 그 베트남 현지인들보다 이제 베트남에 먼저 와 계신 분들 아셔서 정착하시겠지만, 저 같은 경우는 뭐 한국 현지인들 아는 분들이 한 명도 없어요, 여기. 저는 베트남에서 한국 사람들 아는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. 근데 베트남 친구들을 알죠. 이게 또 운이 좋게 그 좋은 친구들을 만나서, 예, 그래서 저는 정착을 좀 하기가 다른 분들보다 쉽지 않나. 근데 문제는 이제 이 친구들하고 이 언어가 좀 안 되다 보니까 아, 나이 먹고 씨, 베트남 말 영어도 못하는데 베트남 말 배울라니 좀 힘들긴 힘드네요. 아무튼 뭐 오늘 하루 일정은 그렇고요. 이따가 요 하노이 주변 또 돌아다니면서 뭐 먹기 바빠갖고 뭐 생각나면 또 찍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